봤습니다. 자, 왼쪽으로 중앙 쪽으로 다시로 자, 공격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설영우의 크로스. 자신의 시즌 2호 골
정확하게 맞닥뜨리고 있으면서 좋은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상황으로 가져갈 수도 있었던 김동민의 헤더. 백 쓰리 델브리지 김동민
지난 라운드에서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한 김보섭 선수
해보고 있는 인천인데요. 자, 전방으로 길게 임종훈이 넘겨줬습니다. 레오나르도 선수가 또 오늘 또 아직까지는 공격 포인트를 만들지 못하고 있는 윤일록 선수인데요. 자, 등 맞고 살짝 떨어졌습니다.
라인을 무르지 않고 울산과 1대1로 정확하게 맞닥뜨리고 있으면서 좋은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초반이에요.
네. 봤습니다. 자, 왼쪽으로 중앙 쪽으로 다시 머리를 일단 밀어냅니다. 자, 뒷공간 쪽으로 밀어줍니다.
잘 밀었어요.
김민준, 아, 슈팅 자세를 잡지 못했습니다.
델브리지 선수가 스피드는 느리지만은 뭐 판단.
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인표. 자, 공격으로 올라와주는 선수가 좀 부족했는데요. 해결.
그래도 울산은 울산이 생각한 만큼의 경기에 생각이 들고요.
아, 올라왔습니다. 헤더. 네, 이번에 살짝 또 김동민 선수의 머리에 맞았는데, 네, 아주 좋은 상황으로 가져갈 수도 있었던 김동민의 헤더.
왔어요.
유기적으로 할 수 있겠죠.
네, 이제 좀 더 심플하고 이제 울산이 잘하는
자, 설영우가 어렵게 일단 전방으로 밀어냅니다. 자, 경합하면서 레오나르도.
경기력이 잘 안 풀리면서 지금 아마노를 넣었단 말이에요.
네.
아마 나왔던 지금 포지션적인 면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만큼 됩니다.
자, 오인표가 중앙 쪽으로 넘기는데요. 레오나르도 앞쪽에서 끊깁니다. 엄원상 선수가 자신의 시즌 2호 골 선제골로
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데 흔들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선수 교체를 통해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자, 왼쪽에서 이명재가 중앙 쪽으로 넘겨줍니다. 레오나르도, 델브리지가 앞쪽에서 김동원, 순간적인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레오나르도, 자, 돌아 들어가는 윤일록, 자, 스피드를 붙여서, 자, 윤일록.
자, 빨라나요? 잡긴 했지만은 뭐 누가 먼저 잡았냐가 이거는 좀 포인트인데 그렇죠.
이게 이제 동선이 좀 엇갈리니까 뒤에서 쳐놓고 갑니다.
네. 자, 가운데 윤일록 들어가거든요.
자, 엄원상의 스피드, 엄원상의 cutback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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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나왔습니다.
가운데 윤일록 들어가거든요. 아우, 네.
다시 한번 레오나르도 여기 카드 저 빠져나왔습니다.
어우, 좋아요.
설영우의 크로스 걷어냅니다. 설영우가 뒷공간 쪽으로 엄원상의 가슴 트래핑.
자, 돌았어요.
자, 엄원상, 여기서 꺾었습니다만은 이번에도 김동민이 끌어냅니다.
이번에도 김동민 선수의 커버.
떨어지는 볼. 자, 역전골도 인천도 충분히 노려야 되고요. 김준영 전진 패스. unsung hero죠.
<laughs> 김동민 선수 정말.
네.